13번은 얘들아 켤레복소 성질에서 이거 문제 아무것도 아닌데 이것도 안 보이면 못 푸니까 요거는 체크 하나 해두시고, 요거 여러 학교에서 내신으로 학교 시험 문제에서 한 7번, 8번쯤에서 잘 내. 응? 한번 볼게. 자, 지금 알파 더하기 베타랑 얘들아 켤레복소수는 성질이 뭐라 그랬어? 침투한다라 그랬지? 어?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어? 알파 바 더하기 베타 바로 쓸 수 있어. 그치? 자, 근데 여기서 우리의 목적이 지금 얘를 구하는 거잖아. 이게 목적이야. 그럼 니네가 항상 문제의 목적지를 보시고, 목적에서 지금 켤복이 없잖아. 바 없지? 그럼 바를 죽이고 싶어야 돼. 무슨 말이냐면 지금 얘가 알파 알파 바를 곱해서 1이다라는 얘기는 뭐 하고 싶은 거냐 하면 알파 바는 알파분의 1이다 얘기하고 싶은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막 알파에다가 a 플러스 bi 대입해서 푸는 애들 진짜 많거든? 다 잘못돼. 어? A 플러스 bi를 니네가 직접 대입해서 구하는 문제는 아까 얘기했듯이 복소수 상등이 거의 유일하단 말이야. 이해되시죠? 응? 자, 그러면 식이 끝나. 알파 더하기 베타 곱하기 알파 바는 알파분의 1. 마찬가지로 베타 바는 베타분의 1이겠죠. 그치? 요거 전개하시면 알파 알파분의 1은 역수니까 1, 1로 나오니까 2 나오고 나머지 애들은 베타분의 알파, 알파분의 베타 이렇게 전개되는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랬을 때 얘가 2가 돼야 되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값은 뭐가 될 수밖에 없어? 0이 될 수밖에 없어, 그치? 되시겠죠? 응?